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겨냥한 중대범죄가 잇따라 발생하자 우리 정부가 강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캄보디아 한국인 범죄 대응 TF를 구성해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열린 이번 TF 회의엔 외교부와 법무부, 경찰청 등 관계부처 담당자들이 참석했고 캄보디아 내 취업 사기, 감금 피해와 관련 범죄 대응책이 논의됐습니다.
위성락 안보실장은 무엇보다 우리 국민의 신속한 송환을 강조했습니다. 감금된 이들의 범법 행위에 대한 조치는 당연한 것이지만 인도적 조치 차원에서 위험에 처한 우리 국민들의 송환이 신속히 이루어져야 한다며 당국의 조속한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앞서 캄보디아 범죄로부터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외교적으로 총력을 기울이라는 기본 대응 방향과 원칙을 지시했습니다. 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대통령실은 관련 조직 범죄에 대해 엄격히 법 집행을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부도 이 대통령 지시에 따라 캄보디아 정부의 협조 확보 등 다양한 조치를 진행했고 필요시 추가 조치를 이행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캄보디아 내 한국인 범죄 피해 사망자 전수조사 강화를 검토 중입니다. 현지 경찰서에 한인 사건 처리 전담 한국인 경찰관을 파견하는 코리안 데스크를 설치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은 오는 23일 국제경찰청장 회의에서 캄보디아 경찰과 양자회담을 통해 코리안 데스크 설치와 현지 경찰의 강력 대응을 요구할 방침입니다. 국제공조수사 인력 30명을 보강하고 인터폴이나 아세아나폴 등 국제경찰기구와 초국경 범죄 합동작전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외교부, 행안부 등 관계부처와 협력해 캄보디아뿐 아니라 한국인 대상 범죄가 빈번히 발생하는 지역 내 경찰 영사 파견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KTV 이혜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실 참모들과 둘러앉아 문화 정책에 대해 검토하자며 수석 보좌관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21세기 국제사회에선 문화가 국격이자 국력의 핵심이라며 최근 K컬처를 통해 대한민국의 위상이 한층 높아졌다고 말했습니다.
문화 강국의 첫 입구에 우리가 들어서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높은 문화의 힘으로 세계를 선도하는 주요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이어 K-팝부터 K-드라마, K-푸드, K-뷰티에 이어 K-데모크라시까지 세계의 선망의 대상이 됐다고 언급하며 문화의 핵심 영역에 민주주의가 포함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그러면서 우리 문화 생태계를 포괄하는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문화 콘텐츠 기반 확충에 필요한 규제 혁신은 물론 문화예술인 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한 정책 마련에도 속도를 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연계 산업과 시너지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안도 논의해 볼 것을 주문했습니다.
창의적인 문화 혁신 강국 실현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관련 정책 전반을 세심하게 잘 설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정기국회 국정감사가 시작됐다면서 정부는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 국감에 적극적이며 능동적으로 협조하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약값 인하 정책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미중 정상회담을 취소했냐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직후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SNS를 통해 한국에서 열리는 에이펙 회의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날 예정이었지만 이제는 그럴 이유가 없어 보인다고 적었기 때문입니다.
Just want to confirm, have you canceled your meeting with President Xi? And
No, I haven't canceled, but I don't know that we're going to have it. But I'm going to be there regardless, so I would assume we might have it.
미중 정상회담과 별개로 이달 말 개최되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국을 방문한다는 뜻을 재확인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계기로 한미 정상회담도 열릴 예정입니다. 외교부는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펙 정상회의 주간의 방한에 가능한 일정에 참석할 것으로 본다며 한미 간 정상회담도 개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정부 출범 5개월 이내에 한미 정상의 상호 방문이 완성된다는 의미가 있으며 이에 걸맞은 예우와 충실한 일정을 준비 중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도 국회 국정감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하게 되면 지난 8월 한미 정상회담 이후 진전 사항을 점검하고 향후 협력을 한층 더 격상하는 방안에 대해 협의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외교부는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펙 정상회의 본회의에는 불참할 가능성이 크다는 일부 보도와 관련해 미국 측은 의장국인 우리나라와 긴밀히 협력하며 각급에서 에이펙에 적극 참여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정부는 의장국으로서 이번 정상회의를 통해 아태 지역 내 미래 공동번영을 위한 협력과 소통의 메시지를 발표할 수 있도록 에이펙 회원들과 지속 협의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13일 오후 6시 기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중단된 행정시스템 709개 중 273개를 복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복구율은 38.5%입니다. 중요도가 큰 1등급 시스템은 전체 40개 중 31개가 정상화돼 77.5%의 복구율을 보였습니다. 2등급 시스템은 51.5%, 3등급 44.8%, 4등급 시스템은 26.5%가 정상화됐습니다. 중대본은 5층 화재와 무관한 시스템은 복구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화재나 분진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전산실과 장비의 복구도 신속하게 추진 중입니다.
주말 동안 기존 700여 명 복구 인력 외에 제조사 복구 인원 80여 명을 추가 투입하여 복구 작업에 집중하였습니다.
상대적으로 피해가 경미한 8전산실은 분진 제거가 마무리됐습니다. 8전산실에 전기 공급이 재개된 만큼 복구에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대구센터 이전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중대본은 대구센터로 이전할 시스템 20개 선정을 마쳤습니다. 또 일부 시스템은 민간 클라우드사, 소관부처와 협의를 마치고 이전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대본은 안전과 보안, 신뢰 3대 원칙 아래 복구를 추진합니다. 복구 속도도 중요하지만 현장 안전이 전제되지 않으면 어떤 성과도 의미가 없다며 복구 작업 모든 단계에서 위험 요인을 철저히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정자원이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인 만큼 출입 통제부터 데이터 접근까지 모든 과정에서 철저한 보안 원칙을 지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국민과 기업, 지자체와의 신뢰를 위해 복구 과정에서 투명한 소통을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TV 윤현석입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국정감사에 출석해 대외 경제여건 관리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특히 대미 관세 협상은 국익을 최우선으로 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구 부총리는 이어 오는 15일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과 만나는 일정을 조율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 부총리는 현재 요청을 해놓은 상태라며 만나도록 할 것이라고 피력했습니다. 또한 관세 협상 결론을 빨리 내리는 게 필요하다고 보여진다며 미국 측에 한국의 상황을 설명하고 이해도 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3,500억 달러를 현금 일시불로 투자해달라고 요구했던 것에 대해서는 감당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외환 사정 등을 지난번 베센트 장관에게 충분히 설명했고 베센트 장관 역시 외환시장 상황을 좀 이해하고 내부적으로 논의하겠다고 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경제 회복을 위한 정부 계획도 설명했습니다. 구 부총리는 지금 우리 경제는 중대한 변곡점에 서 있다면서 경제 회복 모멘텀을 살려 잠재 성장률 반등에 성공하지 못하면 한국 경제의 미래가 어두워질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경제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모든 정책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경기 회복과 민생 경제 안정, AI 대전환과 초혁신 경제, 대외 경제 리스크 관리, 재정 운영과 공공부문 혁신 등 4가지 영역을 중심으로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구 부총리는 2차 소비 쿠폰과 할인 축제 등으로 소비 회복 모멘텀을 확산하고 지방 중심 건설 투자 보강, 추경 신속 집행으로 내수 활성화를 지원하겠다며 내수 진작을 위한 정책 방향도 제시했습니다. 한편 구 부총리는 환율 등 외환시장을 안정적으로 관리해 올해 내 모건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선진국 지수 편입 로드맵을 마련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배달앱 시장의 시장 점유율 1, 2위를 차지하고 있는 배달의 민족과 쿠팡이츠. 공정거래위원회가 두 배달 플랫폼이 입점 업체들과 체결한 약관을 검토한 결과 불공정 조항들을 대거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쿠팡이츠의 경우 배달 상품의 할인된 금액이 아닌 할인 전 금액을 기준으로 중개수수료를 책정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를 들어 입점업체가 2만 원짜리 음식을 15,000원으로 할인해 판매해도 쿠팡이츠는 여전히 2만 원을 기준으로 수수료를 부과하는 겁니다. 이는 입점업체가 자체 부담으로 할인 행사를 진행하는데 실제 이익이 발생하지 않는 금액에 대한 수수료까지 이중 부담하게 되는 셈입니다. 반면 쿠팡이츠를 제외한 대부분의 배달앱 사업자들은 할인 후 금액을 기준으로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중개수수료란 거래를 중개하는 서비스에 대한 대가이므로 중개된 목적물의 실제 거래 금액을 기준으로 부과되고 결제 수수료 역시 실제 결제된 금액을 기준으로 부과되는 것이 거래의 실질에 부합합니다.
공정위는 해당 조항이 약관법에 위반하는 것으로 보고 쿠팡이츠의 60일 안으로 수정하거나 삭제하도록 했습니다. 서비스 품질 유지와 사고 예방을 위해 도입된 가게 노출 거리 제한 조항의 불합리한 부분도 시정했습니다. 배달의 민족과 쿠팡이츠 모두 앱에서 가게가 노출되는 거리를 일방적으로 제한하고 점주들에게 거리 제한 사유나 거리 등 시행 기준을 알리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특히 쿠팡이츠는 거리 제한 시행 여부조차 알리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제한되는 거리와 제한되는 사유에 대해서는 예측할 수 있어야 하므로 입점업체에 대한 통지 절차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입점업체 입장에서는 적시 대응이 불가능하므로 이로 인한 피해 발생의 우려도 크다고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사유가 불명확한 대금 정산 규정과 광고료 환불 기한을 부당하게 제한하는 규정 등 총 10개 유형의 불공정 약관 조항도 시정했습니다. 아울러 가게의 노출 거리 제한과 관련해 시스템 개선에 필요한 조치가 완료되는 대로 개선된 방안으로 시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
최근 5년간 발생한 통신재난 34건 중 14건은 태풍과 집중호우로 인한 통신설비 침수가 원인이었습니다.
통신 인프라, 통신 시설은 현대 문명사회를 작동시키는 중요한 신경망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통신 시스템은 여러 가지 기후적 요소에 의해서 위협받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 집중호우로 인한 통신시설 침수 등 통신재난 예방 조치가 미흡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감사원이 도심 침수 지도를 활용해 통신설비의 침수 위험을 분석한 결과 강남구와 영등포구의 경우 50년 빈도의 강우가 발생하면 최대 4.7% 이상의 통신설비가 침수 위험에 노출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이 같은 위험 예측 정보를 활용하지 않고 통신사업자가 자율적으로 침수를 예방하도록 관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감사원은 과기부에 통신시설에 대한 안전관리 방식을 합리적으로 개선하라고 통보했습니다. 통신망 이원화 조치도 미흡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지난 2018년 아현국사 화재로 대규모 통신재난이 발생한 이후 과기부는 통신회선의 98.6%가 이원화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감사원의 감사 결과 지난해 말 기준 31.6%의 통신회선이 이원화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감사원은 사용자가 상위 전화국으로 직접 연결되는 회선에는 통신망 이원화 조치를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에 감사원은 과기부에 상위 전화국에 직접 연결되는 회선의 통신망 이원화 필요성을 재검토하라고 통보했습니다. KTV 신경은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중소기업 수출액은 1,110억 달러로 역대 3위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수출액은 567억 달러로 동기간 역대 2위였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러한 수출 호조세를 이어가기 위해 내년도 수출 컨소시엄 사업 주관단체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출 컨소시엄은 업종별 협단체가 10개 이상 중소기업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을 구성하면 정부가 해외 전시회나 수출 상담회의 소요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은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현지 시장 분석, 전시회 준비 등과 관련한 상담이 제공됩니다. 이어 현지 행사에서 기업의 제품 홍보와 바이어 연결 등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어를 국내 초청해 우리 기업과의 계약 진행을 돕습니다. 특히 내년부터는 최대 3년 지원의 유망 수출 컨소시엄이 신설됩니다.
여러 가지 정보도 부족하고 사전 준비나 이런 것들을 자체적으로 준비하기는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거든요. 수출에 아주 유망하다고 판단되는 전시회가 있으면 내년부터 3년간 안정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1년 단위 일반 수출 컨소시엄의 경우 선정 다음해 1분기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동안은 사업 대상자 선정 등을 이유로 1, 2월 해외 전시회 참여가 어려웠는데 CES 등 주요 행사가 연초에 열린다는 점을 감안해 기간을 늘린 겁니다. 아울러 중기부는 이번 사업을 통해 뷰티, 패션 등 주요 소비재 분야와 테크 서비스 등 신기술 지원을 강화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내년도 사업 주관단체 모집은 오는 24일까지 진행되며 신청은 중소기업 해외전시 포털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KTV 조태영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열린 공연은 모두 3만 1천여 건, 회차로 따지면 12만 5천 회의 공연이 관객과 만났습니다. 전체 공연 회차 가운데 65.6%가 서울에서 열렸는데 지방에 거주하는 관객들은 원하는 공연을 보기 위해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볼 수 있는 공연이 되게 한정적이어서 어쩔 수 없이 서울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티켓값도 들고 교통비나 가끔 숙소를 잡아야 하는 부담이 크지만 공연 자체가 서울에서만 열리니까 사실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선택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무용과 뮤지컬, 연극과 음악, 전통 등 기초 공연예술 관람 기회를 늘리기 위해 공연예술 지역 유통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방 문예회관 등 공공공연장과 작품을 연결하는 건데 올해 전국 공연장 177곳에서 223개 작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8월까지 700회가 넘는 지방 공연이 열렸고 관객 14만 명이 관람했습니다.
서울에 편중되어 있는 우수한 국내 창작 공연예술 작품이 지역에 원활하게 유통이 되고 지역민들 입장에서는 꼭 서울을 가지 않아도 내 가까운 곳에 좋은 공연 작품을 서울 못지않게 어디서든 향유하고 즐길 수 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다음 달 25일까지 내년 사업에 참여할 공연단체와 시설을 공모합니다. 민간 공연단체와 유료로 상연된 공연 작품, 서울 외 지역 공공공연시설이 대상입니다. 이번 공모는 공연예술 유통 파트너 플랫폼에서 진행됩니다. 공연단체가 유통을 희망하는 작품을 등록하면 공연시설이 관심 작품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공연 작품과 시설이 서로 선택한 경우 사업비를 최종 지원합니다. KTV 김찬규입니다.
최근 통신, 금융사 등에서 해킹으로 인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반복되는 개인정보 유출 방지와 예방을 위한 제도 개선 TF를 꾸려 관련 제도 개선을 본격 추진한다고 13일 밝혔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정보보안 분야의 경험과 전문성이 높은 학계, 법단체, 법조계 등 전문가를 구성해서 10월 중에 TF를 출범한 후 연내 관련된 구체적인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앞서 개보위는 2023년 관련법 개정을 통해 정보 유출 사고 기업에 부과하는 과징금 수준을 상향했습니다. 그럼에도 사고가 잇따르자 지난 9월 11일 발표한 개인정보 안전관리체계 강화 방안의 후속 조치로 이번 대책을 마련한 겁니다. 먼저 사고가 반복되는 등 정보보호에 소홀한 기업의 과징금 가중을 강화합니다. 이를 위해 개보위는 엄정 제재를 부과할 수 있는 가중요건 구체화 방안을 검토하고 과징금 상향과 징벌적 과징금 도입을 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온라인상 정보를 불법 유통하는 자에 대해서는 형사처벌 근거를 개인정보보호법에 마련하는 방안도 검토합니다.
제재 강화와 함께 예방을 위한 투자도 확대합니다. 이를 위해 개보위는 기업의 대규모 개인정보 처리 분야 정기 점검 근거를 마련합니다. 또 암호화나 인증 등 기업의 정보 보호 노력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강화하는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유출 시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유출 가능성이 있는 모든 사람에 대한 개별 통지를 확대하는 등 유출 신고와 통지 의무를 강화하는 방안이 검토됩니다. 아울러 개보위는 과징금을 재원으로 실제 피해 구제와 정보 보호 투자에 활용하는 기금을 신설하는 방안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KTV 최유경입니다.
꼬리를 문 차량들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추석 연휴, 장거리 운전을 하거나 가사노동을 한 후 목과 허리, 손목에 통증을 호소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근육 통증에는 따뜻한 찜질이라든지 가벼운 스트레칭, 굉장히 이제 신체를 조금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천절에 주말까지 이어지며 금요일 하루 연차를 쓰면 최장 열흘간 쉴 수 있었던 올해 추석. 그러나 연휴가 길수록 일상에 복귀하는 건 더 쉽지 않습니다. 장거리 이동과 음식 준비, 가족 간 갈등까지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피로감이 누적됩니다. 이른바 명절증후군입니다. 명절증후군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 두통과 소화불량, 불면증, 무기력 등 신체적, 정신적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긴 연휴로 깨진 리듬을 회복하려면 충분한 수면과 수분 섭취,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체력을 서서히 끌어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무리해서 일상에 적응하기보다는 자신만의 회복 리듬을 찾는 것이 가장 빠른 복귀 방법입니다.
취침 시간을 규칙적으로 좀 가지고 가볍게 또 신체 활동하고 명절이 끝난 뒤 하루 이틀은 또 너무 무리해서 밀린 일을 하지 마시고 수면, 식사, 운동, 루틴을 천천히 회복하는 게 명절 증후군을 이제 풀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런 명절 증후군을 그대로 내버려두면 자칫 우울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울감을 느낀다면 가벼운 산책으로 햇볕을 쐬거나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왜 이런 기분이 드는지 자책하기보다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가까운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2주 넘게 상태가 호전되지 않을 때에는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좋습니다.